What are you saying? Not the time or the place, baby, it's not right. It's not right, no. Going insane. Got a problem to fix, can we face it tonight? Face it tonight, oh. No way, though. Maybe I can't let go. Maybe I thought you'd take my side, my side. No way, though. You never think it through. One more round, I'm not going down tonight. Baby, you're worth the fight.
안녕하세요, 한입니다. 지난번에 밤에 야간 POV 1인칭 주행 영상 몇 번 이제 찍었었는데, 다운타운도 잠깐 나갔었고 해서 한 두 편, 세 편 정도 이제 찍어서 올렸었는데, 오늘은 주간 1인칭 영상 찍어서 한번 올려보려고 잠깐 나왔습니다. 근데 지난 영상에서 이제 구독자분들 중에 이제 지인 한 분이 그 에코모드에 대해서 잠깐 얘기한 적이 있어가지고, 사실 뭐 에코모드 거의 탈 일이 없는데 에코모드에서 또 느낌이 어떻게 좀 다르고 주행은 어떻게 되는지 오늘 한번 보려고 에코모드 위주로 해서 한번 주행하고 느낌 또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집 근처 이제 있는 데인데 그냥 뭐 시골길 같은 데예요. 그래서 저 이제 뒤편으로 쭉 가게 되면 저희 동네가 이제 나오고요. 여기 지금 100km 도로인데 한번 가면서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캘거리도 이제 거의 이제 그냥 완연한 여름인 것 같아요. 지금 뭐 밤 기온도 이제는 뭐 한 10도 언더로 잘 안 떨어지고 한 15도, 16도 뭐 이 정도 되는 것 같고, 낮 기온은 요새 계속 20도 이상이니까. 근데 뭐 간간히 비는 오고 있고요. 근데 이제 날씨가 이렇게 되면 솔직히 비는 뭐 가끔씩 온다고 해도 캘거리 워낙 건조하기 때문에 뭐 소나기나 잠깐 이제 한 차례 이렇게 싹 퍼부어도 금방금방 말라버리기 때문에 비 와도 뭐 크게 상관이 없죠. 에코모드에서 잘 기억은 안 나는데 변속할 때 약간 단수 넘어갈 때 이제 버벅거림 현상이 있다고 그랬던 것 같아서 어떤 느낌일까 해가지고 한번 지금 볼까 합니다.
여기도 보면 저렇게 석유 추출하는 것들 이렇게 보이면 이제 군데군데 있죠. 벌써 이제 카놀라 저렇게 노릇노릇해지기 시작하네요. 한국은 유채꽃 보려면은 제주도나 가야지 거의 보고 하는데, 캘거리는 거의 뭐 이런데 농사 짓고 하는 데들이 다 대부분 유채꽃밭 기름 만들어내는 그거죠. 거의 다 유채꽃밭이기 때문에 이게 조금 있으면 여기가 다 완전히 노래져요. 여기도 가까이에 이렇게 보이네요. 그래서 뭐 근데 더 많은 곳으로 또 캘거리 근교에 이제 유채꽃 보러들도 일부러 가시고도 하긴 하는데, 이게 캘거리 내에서도 뭐 조금만 나가면 어디서든 보기 쉽죠. 100km 지금 구간이어서 지금 한 100km 정도로 맞춰서 그냥 가고 있는데, 변속할 때 그렇게 뭐 불편하거나 그러는 거는 없는 것 같아요. 더 이제 속도를 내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이 정도 속도에서 가속, 감속 되고 하는 것들은 뭐 이질감이나 이런 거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여기도 보면 있고, 확실히 많죠. 저런 거 석유 추출하는 저런 장비들이. 시내 주행 그냥 뭐 다니거나 뭐 고속도로 안 탈 경우에는 뭐 에코 모드로 다니셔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또 생각도 드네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에코 모드로 하면 제가 알기로는 모든 전자장비라든가 뭐 에어컨이라든가 그런 뭐 전기 관련 계통도 다 좀 절전 모드로다가 다운시키고, 그러니까 아무래도 연비에 최적화된 상태로 모든 그런 전장구류들이 아마 세팅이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게 연비에 얼마나 많은 그 작용을 할런지는 잘 모르겠네요. 최근에 X6M 그 이제 출고해서 그 뭐 출고 영상 이런 거 올라온 거는 봤는데 X5 40i 이제 오더 하신 분들 받으셨는지 뭐 그것도 궁금하네요. 아직 시승기가 많이 올라오지는 않은 것 같긴 한데, 그래서 가솔린 계통 뭐 X6M이나 그런 비슷한 류의 이제 BMW SUV들 시승기 또 많이 올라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보면은 마치 그 한국의 휴게소 그런 느낌 나는 것처럼 보면 주유소 있고 이제 convenience store 같은 것들 이렇게 모여가지고 여기 있죠. 저 뒤에는 뭐 사설 캠핑장 뭐 그런 데고요. 저런 데는 트레일러 이제 장기 주차해 놓고서 또 여름 내내 있는 사람들도 있고, 예전에 여기 한번 와봤었어 가지고 겸사겸사 해서 한번 여기까지 한번 와봤습니다. 자, 출발할 때 한번 가속감 한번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고요.
네, 뭐 이렇게 일반 모드처럼 막 치고 나가고 이러는 느낌은 없어도 뭐 이렇게 변속이 더디다거나 아니면 delay가 된다거나 뭐 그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뭐 간단하게 또 에코 프로모드 한번 영상 찍어 봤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